Wrist 치세요. 좋아요. 태클 좋아요. 네, 너클 많이 봐드릴게요. 좋아요, 지금 좋아요. Shoulder. Knuckle 송이 쪽으로 가야 돼요. 지금 좋아요. 너클 좋습니다.
아니, 아니야.
Wrist. 나 flexion. Flexion. Knuckle 봐야 돼요. 두 분 다 너클. 좋아요. Wrist. Go! Stop. One elbow power. Power. 좋아요. Wrist 조금만. Go!
놓으면 안 돼. 그거 놓으면 안 돼.
송이 쪽으로 더 가야 돼요. 더 가요. 지금 좋아요. Wrist. Wrist. Go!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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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lbow, elbow.
어디 어디요? 아, 오태욱 elbow.
One elbow foul.
와, 좋아.
Wrist. Go!
그렇지, 좋아. 아니야, 주지 마. 그렇지.
Two elbow foul.
오! 할 수 있다.
Shoulder. 지금 좋아요. 두 분 다 flexion. 좋습니다. 너클 좋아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그렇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그렇지. 네 포지션. 그렇지.
Stop. One elbow foul. 둘 다 flexion 조금만 볼게요. 어이구, 그쵸? 조금만 볼게요. Wrist. Go!
그렇지. 엄지만 살려, 엄지만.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상대 elbow 하나 있어. 엄지만 신경 써. 그렇지, 그렇지. 바깥쪽으로 가. 천천히, 천천히. 어깨 잠궈야 돼. 어깨 잠궈야 돼. 아, 네가 안 불리해.
아, 쪽으로 가야 돼요. 조금 더 가야 돼요. 좋아요.
야, 지금 포지션 생각해봐.
Go!
주면 안 돼. 주면 안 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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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위에 먹은 상태 기다려. 엄지 더 타. 너 잘 타, 잘 타잖아. 생각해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요, 아니요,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니, 확 빼길래. 미안합니다.
그대로 유지. 그대로 유지하면 돼.
미안합니다, 미안. 너클 조금만 볼게요. 제가 너클 조금만 더 내리자. 지금 좋아요. Wrist, wrist. Go!
먼저 쳐, 먼저 쳐. 그렇지. 거기서 유지, 거기서 유지.
Stop. One elbow foul.
Go!
그렇지. 오, 가져갔다. 가져갔다. 기다려. 어차피 네가 top 먹었다. 그렇지, 기다려. 천천히. 그렇지. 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엘보 조심. 야, 기다려. 기다려. 팔꿈치가 빠져야지. 반대쪽 팔꿈치. 오케이.
아, 좋아요.
지금 무조건 내가 진다 그랬거든.
리듬.
아, 내가 승민이 무조건 진다 그랬거든.